여성 외음부의 날개 모양을 하고 있는 소음순을 이쁘게 교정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소음순은 해부학적으로나 형태적으로도 아름답게 성형되어야 하지만 기능적으로도 일상생활이나 성관계 시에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성형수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쁜여성의원 소음순 성형은 타 병원들과 차별화되고 단순하게 작게 잘라내는 수술이 아닙니다. 국내외 최초로 소음순 날개 성형과 음핵대 주변의 주름 수술을 통합적 하나의 수술 개념으로 성형해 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만족도가 다른 소음순 성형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세 소음순 성형 방식을 국내 최초로 도입해서 흉반응을 최소화할 수 있는 수술 테크닉을 개발하고 십 년 넘게 수술해 오면서 다양한 케이스의 수천 건 수술 경험으로 어떠한 모양의 소음순도 이쁘고 최선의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수술해 드리고 있습니다. 소음순 모양에 자신이 없거나 소음순이 비대해서 불편을 겪는 여성분이라면 소음순 성형을 적극 권합니다. 특히 저희 병원은 매우 복잡한 소음순이나 또 타병원에서 수술 후 흉이 심한 경우에 재수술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음순 형태에 따라서 다섯 단계로 나누어서 수술해드리기 때문에 수술 내용에 따른 비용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